트렁크를 개폐하셨을 때 트렁크 높이가 높아 닫기 힘드실 경우 있었을 텐데요. 이때는 트렁크 버튼을 눌러주시게 되면 트렁크 위치가 조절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한성자동차 수원전시장 product expert 이상진.
최윤입니다. 오늘은 1부에 이어 고객님들께서 많이 문의 주신 내용에 대해 보다 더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부 첫 번째 고객 문의인 스마트키 방전 시 차량문을 개폐하고 시동 거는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마트키는 하나의 배터리로 작동하기 때문에 언젠가는 사용하시다 보면 방전되기 마련인데요. 이때는 당황하지 마시고 스마트키 뒤편의 버튼을 눌러 비상열쇠를 분리하실 수 있습니다. 이 열쇠를 사용하셔서 차량의 도어 문을 개방하실 수 있는데요. 손잡이 아래쪽에 비상열쇠를 넣어주신 후 손잡이를 당겨주시게 되면 도어 캐치가 분리가 됩니다. 열쇠를 사용하셔서 차량 도어 문을 개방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차량에 타셨을 때 시동을 거셔야 될 텐데 스마트키를 컵홀더 우측에 놓고 시동을 걸어 주실 수 있습니다. 또한 한성자동차 출고 고객에 한하여 전 전시장과 서비스 센터에서 스마트키 배터리를 무상으로 교체해드리고 있으니 방문하셔서 교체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고객님들께서 많이 문의 주신 내용인 스마트키를 사용하여 트렁크를 개폐하는 방법입니다. 먼저 트렁크를 개폐하는 방법에는 총 4가지 기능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운전석 하단 부분의 트렁크 버튼을 이용하여 트렁크를 개폐하는 방법. 두 번째, 트렁크 벤츠 엠블럼을 누르거나 벤츠 엠블럼 기준 하단에 위치한 버튼을 눌러 트렁크를 개폐하는 방법. 세 번째는 키를 소지한 상태에서 벤츠 엠블럼 기준으로 발을 바로 넣었다 빼주시면 트렁크가 열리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 스마트키의 트렁크 모양 버튼을 길게 한번 눌러주시거나 빠르게 더블 클릭해 주시면 트렁크가 열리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트렁크를 개폐하셨을 때 트렁크 높이가 높아 닫기 힘드실 경우 있었을 텐데요. 이때는 트렁크 버튼의 좌측 버튼을 눌러주시게 되면 트렁크 위치가 조절이 됩니다. 또한 좌측 버튼을 길게 눌러주실 경우에 띵 하는 소리와 함께 트렁크 높이가 저장이 되게끔 되어 있습니다.
트렁크 높이를 초기화하는 방법으로는 좌측 버튼을 길게 꾹 눌러주시게 되면 띵, 띵 하는 두 번의 소리와 함께 트렁크 높이가 리셋이 됩니다. 다음 고객 질문으로는 이제는 없으면 굉장히 불편한 기능인 스마트 패키지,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안드로이드 오토와 애플 카플레이는 기존의 내비게이션 대신 차량과 스마트폰을 연결하여 카카오 내비, 티맵, 네이버 지도를 사용하실 수 있는데요. 이 해당 기능을 사용하려면 전제 조건이 필요합니다. 먼저 안드로이드 스마트폰에 안드로이드 오토라는 어플을 설치해 주셔야 되고 데이터 통신이 원활한 케이블을 꽂아 주셔야 됩니다. 자세한 사항은 차량 내부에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안드로이드 오토 기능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드로이드 스마트폰에 안드로이드 오토라는 어플이 꼭 설치되어 있어야 하는데요. 안드로이드 오토 어플을 설치한 상태에서 데이터가 인식이 가능한 케이블을 차량과 스마트폰에 연결해 주시면 차량 내 디스플레이와 핸드폰에 팝업 창이 뜨게끔 되어 있습니다. 모두 동의함을 누르신 후 사용하실 수 있는데요. 안드로이드 오토는 카카오 내비를 정식으로 지원하며 티맵과 네이버 지도는 지원하지 않습니다. 좌측 하단 부분의 홈 버튼을 눌러주시게 되면 고객님께서 설치한 일부 어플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해제해 주실 때는 케이블을 제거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는 애플 카플레이 기능입니다. 애플 카플레이 같은 경우 스마트폰에 따로 어플을 설치할 필요가 없으며 데이터 인식이 가능한 케이블을 차량과 스마트폰에 연결해 주시면 차량 내 디스플레이와 핸드폰 화면에 팝업 창이 뜨는데요. 모두 동의함을 눌러주시면 애플 카플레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애플 카플레이 같은 경우 카카오 내비, 티맵, 네이버 지도 모두 다 사용 가능하며 고객님께서 설치한 일부 어플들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 사용하신 후에는 케이블을 제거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 고객 질문은 전기차 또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차량에 충전용 카드를 사용한 충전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기차 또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차량을 출고받으신 고객님들이라면 메르세데스 미 차지 카드를 발급받으셨을 텐데요. 전기 차량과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차량은 일반 내연기관과 다르기 때문에 직접 충전해야 되는 부분이 있어 정확하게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기차 충전 방법으로는 두 가지 방법으로 공용 충전기 또는 가정용 충전기로 충전을 하실 수 있습니다. 완속 충전은 차량의 배터리를 100% 충전을 한다는 의미이며, 급속 충전은 배터리를 80%로 유지하며, EQC 차량 같은 경우에는 DC 콤보로 급속 충전을 하셨을 경우에 약 40분 정도 소요가 되게끔 되어 있습니다. 먼저 가정용 220V로 충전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가정용 220V에 출고 시 받으셨던 AC 5핀 완속기를 충전하실 수 있는데, 충전구를 눌러 열어주신 후에 AC 5핀 완속 충전기를 딸깍 소리가 날 때까지 연결하시면 됩니다. 주황색 불은 충전 준비 중이며 녹색 불은 충전 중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해제하실 때는 EQC 같은 경우에 해제 버튼을 눌러주신 후에 하얀색 색상으로 바뀌면 충전 소켓을 해제하실 수 있습니다. 공용 충전기로 충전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가정용 충전기와 마찬가지로 차량의 충전구를 눌러서 열어주신 후에 공용 충전기 스타트 버튼을 눌러주신 후 출고 시 때 받으셨던 충전 카드를 태그해 주시면 충전을 하실 수 있습니다. 충전구 소켓을 빼신 후 딸깍 소리가 날 때까지 충전구를 연결해 주시면 충전이 시작이 됩니다. 주황색 불은 차량 충전 준비 중, 녹색 불은 차량 충전 중이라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충전구를 해제할 때는 차량 문이 잠겨 있을 경우에는 해제되지 않습니다. 차량 문을 연 후에 소켓 버튼을 눌러서 충전을 해제하시면 됩니다. 다음 고객 질문으로는 알게 모르게 사용하고 계시는 스탑앤고 기능에 대한 문의 내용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스탑앤고 기능은 정차 시 때 혹은 신호 대기 시 때 차량의 엔진 시동을 꺼줌으로써 이로 인해 배출가스를 줄이고 연비 효율성을 높이는 데 효율적인 기능입니다.
스탑앤고 기능에서 고객님들께서 많이 문의 주신 내용인 어떠한 때에 작동되는지, 작동되는 때와 작동되지 않는 때가 있다, 어떠한 상황에서 작동되는지 문의 주셨습니다. 이 스탑앤고 기능을 실행하려면 몇 가지 조건이 선행되어야 하는데요. 먼저 엔진 시동을 건 후 시속 15km 이상을 한 회 이상 초과해야 되며 엔진 후드와 차량 도어 전체가 완전히 닫혀 있어야 됩니다. 냉각수 온도는 60에서 115도씨를 유지하며 변속기 오일은 10도에서 12도씨를 유지해야 됩니다.
이런 조건이 선행된 상태에서 주행을 한 후 멈춘 상태가 되면 시속 0km에서 작동되게끔 되어 있습니다.
스탑앤고 기능은 운전자의 피로감을 상당히 줄여주는 기능으로 잘 사용하시면 매우 유용한 기능입니다. 스탑앤고 기능과 더불어 오토 홀드 기능 또한 운전자의 피로감을 줄여주는 기능인데요. 정차시 때 혹은 신호 대기시 때 차량의 브레이크를 빠른 속도로 꾹 한 번 더 밟아주시게 되면 계기반에 홀드가 작동을 하게 됩니다. 오토 홀드 기능은 스탑앤고 기능과 달리 시동이 꺼지는 기능이 아니며 운전자가 브레이크 페달에 발을 떼어도 차량이 자동으로 브레이크를 잡아주는 기능이니 잘 사용하시어 편안한 주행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고객님들께서 많은 문의를 주셨던 내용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 도와드린 한성자동차 수원전시장 product expert 이상진,
최윤이었습니다. 저희 한성자동차는 고객님들께서 보다 더 안전하고 더 즐거운 드라이빙을 즐기실 수 있도록 항상 많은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